자, 이제 백선생님 이제 고기 이제 몇 마리 넣으실 건가요?
네. 한 쌍.
한 쌍이요?
네.
아, 예.
한 쌍만.
박사님 여기 계시네? 안녕하세요.
아이고, 강남지비님.
예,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네.
뭐 하고 계세요?
지금 그 고기를 하나 또 새롭게 만들고 있는데, 그거 좀 지금 어떻게 돼가고 있나 확인하고 있습니다.
예. 아, 예.
아이고, 네네. 네. 안녕하십니까. H학과 하늘물방입니다. 전국에 계신 H학과 회원님 여러분, 멀리 해외에 계신 교포 여러분, 특히 외국인 여러분, 구독, 좋아요, 알림 많은 성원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시죠? 쭉짝 쭉짝 쭉쭉짝짝 쭉쭉짝짝 아시죠? 많은 성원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강남지비님 오늘은 무슨 일로 또 찾아오셨나요?
예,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다른 게 아니라 전에 이제 환수편이랑 이제 뭐 다 배웠는데요.
네.
바닥재 뭐 근데 세팅하는 법이랑 그리고 물잡이?
네. 아, 세팅해야죠. 네. 네.
그거랑 같이 이제 고기 입수하는 것까지 좀 보여주십사 해서 또 왔습니다.
물잡이. 물잡이도 논란이 많죠.
예, 예, 예.
논란이 많은데, 어떻게 수도물로 하는 거 여러분들 충분히 보셨고, 제 멀리 있는 양어장, 뭐 물방들, 제 제자들 다 그렇게 하고 있고, 저 역시도 그렇게 하고 있고요. 이건 뭐 하루아침에 된 게 아니라 몇십 년을 그렇게 하고 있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이번 기회에 그럼 물잡이도 제가 설명을 해드리겠는데, 물잡이란 여러분들이 인터넷에서 떠도는 얘기하고는 조금 다릅니다. 물의 성분을 얘기해야 되는 건데, 그건 너무 어려운 얘기니까 쉽게 표현을 하자면, 박테리아가 얼마만큼 물속에 침투하냐인데, 제가 조금 이따가 실습을 보여드리면서 조금씩 조금씩 설명을 해 보겠습니다.
아, 박사님, 저 어항 세팅할 건데요.
네.
그러면 뭐 바닥재부터 하실 건가요?
아, 예, 바닥재, 흑사. 그거 세척하는 방법 가르쳐 드릴 건데, 일단 말로 설명하자면, 흑사가 여러분 이게 국산이 아닙니다.
예, 예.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이 안에 어떤 경우에는 뭐 철사줄도 같이 들어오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갖고 흑사가 어떤 분이 그래, 하얀 물이 나올 때까지 닦으려고 그러시는데 그럴 필요 없고요. 3회에서 5회, 5회 정도 하시면 충분합니다. 그 이상 해봐야 계속 물이 더러운 물이 나오니까 의미 없다. 오늘 하는 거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박사님, 저기 이제 뭐 바닥재 세척은 다 하셨는데요.
지금 5번 한 겁니다.
아, 예.
네. 요 정도 물 나와요.
그 다음에는 어떻게 하실 거죠?
아, 그 다음 수조도 닦아야 돼요.
아, 예.
수조도 닦아야 되는데,
그 수조가 어딨나요, 지금?
아, 잠깐 보여드릴게요. 잠시만요. 이거 물 버리고.
예, 예.
자, 이거 보실까요? 따라와 보세요. 여기 보시면은 이건 켈란 수조입니다. 300 큐브라고 나와 있죠?
예, 예.
예, 300 큐브.
아, 예.
이거 30cm, 30cm 정육면체 이렇게 돼 있습니다.
아, 이거 손에 들고 계신 거는 뭐죠?
요건 여과기, 스펀지 여과기 이게 있고, 이거 아쿠아테크라는 제품이고 중간치 사이즈입니다.
예.
대중소 중에 중 사이즈.
아, 예.
네. 이게 어항 보면은 이런 부속품들이 있는데 이건 의미 없어요.
예. 예. 아, 예.
아무 의미도 없는 거고, 뭐 뚜껑이고 막 그런 건데 뚜껑도 사실은 의미가 없습니다. 요거를 이제 닦을 겁니다. 자, 닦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예, 예. 박사님, 저기, 어항 세척 다 하셨나요, 이제?
네. 이게 지금 다 한 건데,
예, 그 옆에 있는 거 노란 색깔은 수세미인가요?
아, 요거 항상 얘기 아까 그 흑사 닦을 때도 전용 그 대야가 필요했고요. 이것도 물고기 전용입니다.
예, 예.
여기 세제가 묻어 있거나 그러면 안 됩니다. 그게 제일 중요한 거고, 이 안에 세척했죠.
예, 예. 예.
바깥에는 언제든지 세척할 수 있는 거예요.
예, 예.
아까 사실 이렇게 물이 쫙 빠지게끔 해놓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예, 예.
어항이 바짝 마르면 좋아요.
야. 아, 저희 박사님, 저기 이제 어항 세팅 준비는 다 하셨나요?
근데 이거 아까 켈란 수조죠?
예, 예.
켈란 수조 보면 이렇게 밑에 그 요런 스펀지 같은 게 있어요.
예, 예.
그거를 어항 다이 위에다 이렇게 놔둬 주세요.
아, 예.
그럼 어항이 그럼 깨지지 파손될 확률이 적죠.
예, 예.
네, 갖고 어항을 들어서 조심하십시오. 미끄러우니까 항상 이렇게 놔두면 얘가 안전하겠죠. 여기에 있어갖고.
예, 예. 그 재질이 뭐, 고무인가요?
네네, 그렇게 해서 고무죠, 고무. 네, 고무입니다.
아, 예.
그 다음에 흑사. 뭐 생각하고 말고 그냥 부어버리세요. 쭉쭉 부어버리세요.
흑사 높이는 뭐 5cm로 가나요?
아, 네, 3cm 이상 5cm.
3cm?
네. 여기서 물이 좀 차가워갖고 아직까지 김이 좀 있는데, 김이야 뭐, 자, 이렇게 평평하게,
예, 예. 아, 예.
예, 평평하게 해 놓으시면 되는 거고, 수초나 이런 것들은 나중에 제가 한번 또 영상 한번 올려드릴게요.
그러면 저기 뭐가 하나 빠졌는데, 여과기는,
네. 여기 있지, 여기 있지. 아까 설명했잖아. 이거 새 거예요, 새 거. 아, 투자했다, 투자했어. 사실은 요거 제가 주문 맡은 겁니다.
아,
<laughs> 주문 맡아갖고 하는 거예요. 마침 잘 오셨어. 이 작업 하는데.
그러면 이것도 뭐 수돗물에 바로 세척하실 건가요?
요거 여러분, 이게 다 석유로 매집니다, 요즘.
아, 예.
아까 뭐 미신처럼 생각하시고 요거 한번 직접 가시죠. 자, 가셔갖고 한번 보겠습니다.
예, 예. 음, 예, 예.
자, 여기 수도가 우리 제자님 또 왔다 갔네. 열심히들 하시네. 자, 호수.
아, 예.
이거 수돗물 틀어. 틀었지?
예, 예.
자, 주물주물 주물주물. 주물주물. 왜 그러냐면 이거 뭐 안 하셔도 되는데, 그 미신처럼 이게 혹시 이제 불순물 같은 거 있으면 안 되니까 이렇게 한 번쯤 해주는 게 좋다. 안 하셔도 된다.
이거는 그냥 헹궈주는 역할이네요, 그냥.
예, 그러니까 혹시 여기 불순물 같은 거 들어온 기름 같은 게 있지 않을까 싶어서 뭐 여과기 청소하면서 이렇게 조물조물, 여과기 스펀지도 이렇게 조물조물 하는 거예요.
예, 예.
이렇게 비틀어 짜시면 안 됩니다. 항상 조물조물.
아.
네, 끝났습니다.
예, 박사님, 저기 세척 다 하셨나요?
네, 끝난 겁니다. 이게 바로.
그럼 바로 설치하실 건가요?
그렇죠. 이렇게 해갖고 보세요. 요 고무 흡착판 있죠. 여기다 이렇게 꼽아야 돼. 이렇게 꽂고, 여기도 꽂고.
예, 예.
야, 새거라. 구멍을 못 맞히니. 강하다, 강해. 자, 요번엔 구멍 잘 맞힐게. 자, 이렇게 해갖고 꼽는데
예, 혹시 높이는 상관없나요?
높이는 물에 잠기게끔 하는 게 좋고요. 중요한 게 한 가지 있어요. 에어. 에어를 넣어야 스펀지 여과기는 돌아갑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공기 그 에어펌프 있죠?
예, 예.
그거를 여기다 끝에다 꼽아갖고 여기다 꼽아 주십시오.
아, 예.
이렇게 하면은 아주 잘 들어갑니다. 이렇게 해갖고 여기다 이렇게 꼽아 주세요. 이렇게 딱 붙이면 끝. 이제 끝난 겁니다.
그러면은 물을 받아야 되겠네요.
아, 예. 뭘로 받을까요? 수돗물, 수돗물.
근데 요새 뭐 수돗물이 낫지 않나요? 요새 뭐 수돗물 하루 전날 뭐 받아 하루 놔둬야 된다. 염소 때문에 뭐.
염소편 저번 편에 제가 말씀드렸으니까 염소편은 저번 주 거 가시면 바로 나와 있으니까 확인하시면 되고, 물잡이 필요 없다. 물잡이 필요 없다.
예, 예.
자, 물 바로 넣겠습니다.
그러면 바로 넣어주시죠.
근데
예, 박사님 물 다시 이제 끓이셨는데,
네, 요거 제가 그 집어넣은 고기 어항 보니까 21도 나오더라고요.
예, 예, 예,
21.5도. 그래갖고 21.5도를 똑같이 맞추겠습니다. 제가 막 붓지 말라고 아까도 얘기했죠. 온도 봐가면서.
예, 예.
이렇게 봐봐야 별로 안 올라갔어. 요즘 수돗물이 이렇게 차가워요. 아직 3월이라. 엄청 엄청 벗는데도 이거 두 번째 것까지 해서 안 올라가면 어떡합니까? 큰일 났습니다. 올라갈 생각을 안 합니다.
그러면 집에서는, 그러면 아파트 그 온수로 일단 받으시면 되겠네요?
네. 아니요, 아니요. 온수는 배관 맞춰서 오기 때문에 찬물을 데우세요.
예.
이게 최고 좋습니다.
아. 예, 박사님, 저기, 온도 다 맞추셨네. 이제 물 넣고.
22도, 22도 나오네.
예, 예.
22도. 22도 나오는데 저쪽에 21도 나오더라고. 가봅시다.
예, 그러면 고기 바로 넣으실 건가요?
바로 여기 뭐 확인 사살 하자는 거야. 뭐야? 아이고, 이제 아직도 안 믿네. 아, 실시간 똑같은 거예요. 실시간. 자, 이거 여기 어항 몇 도 나오나 봅시다.
예, 지금 21도 조금 넘습니다. 22도? 21도?
예, 그 정도 나오죠.
예, 예.
비슷하다고 보는 거 아니에요. 그쵸?
예, 예.
네.
아, 그럼 이게 고기 이름이 핑크키티?
핑크키티인지 어떻게 알았어. 일명 핑크키티고요.
예, 예.
요거는 아쿠아마린 핑크테일.
예, 예.
예, 약간 이제 불그스름하죠. 약간 이렇게 보시면, 예, 불그스름 하잖아.
예, 예.
이렇게 불그스름 하잖아.
예, 예, 예.
그쵸? 요거 갖다 넣겠습니다.
아, 예. 자, 이제 백선생님 이제 고기 이제 몇 마리 넣으실 건가요?
네. 한 쌍.
한 쌍이요?
네.
아, 예.
한 쌍만.
근데 물은 지금 바로 뭐 따로 건지셨다가 하시네요?
아닙니다. 바로 넣을 겁니다. 한 쌍만. 이렇게 수컷.
고기가 예쁜데 가실 때 한 쌍만 주면 안 돼요?
이 양반이 올 때마다 뭔 소리 하는 거야, 이거?
주지도 않는데.
자, 가봅시다, 가봅시다. 얘네들 난리 났다, 난리 났어. 자, 여기다 이렇게 살짝. 여러분들, 물맞댐 하잖아, 물맞댐.
예, 예.
이 물맞댐 이걸 하면 끝이요. 끝났어.
근데 물맞댐을 왜 하죠?
온도가 맞아야 되니까. 온도 무슨 pH 마신다 그러는데 pH 편 제가 나중에 한번 또 얘기해 드릴게요. 여러분들 상식들 많이 깨지실 거예요, 저 때문에.
예, 예.
자, 이렇게 해갖고 온도가 맞았다 치면 어떻게 해야 돼요?
예, 예.
지금 물맞댐 할 필요 없잖아.
예, 예.
온도가 똑같잖아.
예, 예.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그럼 지네들이 여긴 뭐야? 희한하네. 잘 사네. 잘 사네. 잘 사네.
근데 저기 스펀지 여과기는 안 틀어주시나요?
네. 스폰서 가기요? 안 나오네?
불량 아닌가요? 불량?
그럴 리가 있습니까? 이거 보십시오. 요 줄 따라오십시오. 에어 조절기라고 합니다. 이게 에어 조절기. 이렇게 틀면 보십시오. 잘 나오죠?
아, 잘 나오네요. 고기도가 잘.
고기 잘 놀고. 잘 놀잖아. 뭐 어쩌라고.
그러면 뭐 염소 뭐 죽는다 그러는데 그거는 뭐 물잡이고 뭐 다 필요 없네요.
물잡이? 에이, 햇소리죠, 햇소리. 잘 놀잖아. 잘 놀잖아. 얼마나 좋아.
예, 예.
예. 한 쌍만 이렇게 일단 했습니다. 수컷이 암컷도 엄청 껄떡대네, 이거. 참나, 얘네들 그러지 말라니까. 근데 요 물살 있죠?
예, 예.
요 정도 나오게 하시면 딱 좋습니다.
아, 그리고 사료?
예.
먹이?
예. 먹이는 제가 또 다음 편에 한번 하겠습니다. 그리고 먹이를 다음 편에 하는데 이렇게 뭘 집어넣었잖아요.
예.
요거 12시간 이후에 뭐 심지어는 24시간 이후에 주는 게 좋아요.
예. 아, 왜 그러죠?
소화기관이 물고기들은 짧아요.
아, 예.
그래서 조금 배탈이 날 수가 있어요. 쉽게 알아듣기 쉽게 얘기하면.
예, 예. 네, 박사님, 저희 오늘 저 어항 세팅 및 물잡이를 다 하셨는데요.
네. 네. 네네네.
잘 보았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요거요, 여러분들한테 확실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물잡이란 뭐냐? 여기 생물이 들어가야 박테리아가 막 잡아먹으려고 들어갑니다. 먹잇감을 사냥하러.
예, 예.
고기가 없으면 그만큼 박테리아가 늦게 들어가요.
예. 아, 예.
시간이 오래 걸리는 거죠. 고기가 생명체가 들어가요. 박테리아가 지금부터 막 신체에 들어가면서 이 여러분들만의 어항 환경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예, 예.
물잡이란 그래서 결국은 의미가 없다. 그냥 바로 넣으셔도 된다. 중요한 건 뭐다?
온도.
온도다. 온도. 하늘물방 전용 멘트.
온도.
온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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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도.
예, 예. 근데 혹시 저기 어항에 뭐 아무것도 없나요? 너무 어두워갖고. 뭐,
아, 이거 저는 그런 거 없고요. 그냥 뭐 이런 거 막 그냥 갖다가 합니다.
예, 예.
뭐 별거 없습니다. 이렇게 하면 되지 뭐. 이렇게.
아, 이제 환해졌네요.
네, 환해졌죠.
고기 한번 볼까요?
볼까요? 고기. 네.
고기들이 잘 녹네요.
뭐 잘 놀지 뭐 지네들이 어쩔 거요. 잘 놀아야지. 응.
아니, 뭐 수돗물 넣어도 뭐 아무 이상 없네요.
바로 수돗물 넣었잖아요. 온도만 맞춰갖고.
예, 예.
예, 잘 삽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중요한 거, 어려운 거 있으시면 여기 밑에 네이버 카페 주소 있죠. 거기다 여러분의 수조를 동영상을 올려주십시오. 그러면 제가 일요일 저녁 8시에 여러분들한테 중문증답 할 것이고요. 오늘 물잡이 편에 대한 상세한 얘기들은 또 그날 저녁 7시에 제가 상세하게 다시 한번 여러분들한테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이제 어떻게 하셔야 돼요? 구독, 좋아요, 알림까지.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안녕.